메신저 피싱이란 카카오톡이나 문자 같은 메신저를 통해 가족이나 친구인 척하면서 돈을 요구하는 범죄입니다.
예린아, 큰일이야. 나 지갑을 잃어버렸어. 지금 신용카드도 다 없고 여권까지 없어졌어. 도와줄 수 있어? 아, 지금 바로 돈을 입금해야 대사관에서 임시 여권을 받을 수 있대. 근데 카드도 없고 계좌 접근도 안 돼서 돈을 보낼 방법이 없어.
얼마가 필요한데?
대사관 처리비랑 임시 여권 수수료 때문에 오십만 원 정도만 있으면 돼. 친구 계좌로 대신 보내주면 친구가 대신 처리해줄 거야.
어, 언니. 어제 잘 처리됐어? 여권 문제 해결은?
뭐? 무슨 여권? 나 그런 적 없어. 지금 집에 있는데?
가까이에 있는 사람으로 가장해서 다가오는 범죄입니다. 가족이라고 해서 바로 믿지 말고 꼭 전화해서 직접 확인하세요. 모르는 사람이 돈이나 개인정보를 요청하면 즉시 차단하세요. 메신저 앱에서 이 단계 인증을 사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. 이 단계 인증은 로그인 후 추가로 본인임을 인증하는 과정이라 보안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. 카카오톡에서 주황색 지구본 표시가 있는 계정은 친구로 등록되지 않은 해외 가입자입니다. 꼭 조심하세요.